자신의 딸을 사랑할 수 없는 엄마가 된 한 여자의 이야기, 푸시입니다. 한 여성의 기대를 배신하는 모성 경험과 깊은 내면을 적나라하게 파헤치는 이 소설은 케빈에 대하여 이후 모성을 다룬 가장 도발적인 작품이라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아이를 낳은 것이 인생 최고의 성취로 느껴지지 않는 엄마와 엄마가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딸. 충격적인 결말과 강렬한 여운을 남기는 이야기를 책을 통해 확인해보세요.